그래서 요즘에 제일 고민되거나 힘든 건 어떤 게 있으세요?
결혼이죠.
결혼 문제?
맞아요.
가장 큰 산을 앞두고 있어서.
음,
음.
요 근래 거울을 딱 봤는데 흰머리가 막 나 있는 거야.
막 신경 써가지고.
신경을 너무 많이 써서.
너무 신경 써가지고.
어, 그래서 지금 그래서 더 뭐라는 거야.
그거는 늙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너도 늙어. 야, 너 한 방이야.
아니, 근데 저도 생기기 시작했거든요.
한 방이야.
아, 저
자녀 계획도 있으세요?
제가 난, 남자 난소 나이가 스물일곱 살로 나왔거든요.
어머!
그래서 <laughs> 얼마 전에.
뭐 있으면 한 분 정도 뭐 이렇게 있을 것 같고, 사십사, 오 세에도 그런 운이 좀 있을 수 있다.
어. 어. 어.
이 년 남지 않았어?
인, 아니, 삼 년.
어. 이 년.
신혼 즐기다가 딱 좋다.
그쵸. 그래.
김준호님은 처자리에 자식 같은 여자가 들어와 있으니까
예?
진짜?
음, 귀엽고 사랑스러우니까 잘해줄 수 있는 애처가적인 성향을 좀 가지고 있다.
제가 자식 같다고요? 아. 저는 제 엄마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했었는데.
스스로가. 어.
본인은 엄마 같다기보다는 가정의 주도권을 쥐어야 되는 사람.
네, 맞아요.
욕망이 많대잖아.
쥐
준호님은 사실 돈에 대한 개념이 조금 없게 태어났고 승부욕도 있고 어, 자신의 권위를 가지려고 하는 면도 좀 있는 사람이에요.
없어요. 예. 네. 헉, 맞아요. 명예요.
어, 그러니까 명예를 위해서 계산이 안 되니까 털릴 수 있다.
네, 탈탈 털려요.
네, 그리고 털린 게 얼마인지 계산이 안 되니까 잘 알지 못한다.
몰라요. 네.
그러니까 또 넘어갈 수 있는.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지민님이 잘 계산해 주시고 보완해 주시는 거는 중요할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.
준호님이 소통적인 부분들을 조금 지민님에게 보완해 줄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인연이 좀 괜찮다 이렇게 볼 수.
네, 네.